집을 살 때 여러분은 어떤 고민 제일 많이 하세요? 아마 이거 아닐까요? 새로 지어서 모든 게 반짝반짝한 신축 아파트냐, 아니면 좀 낡긴 했어도 입지 하나는 끝내주는 구축 아파트냐? 네, 이 정말 오래된 논쟁, 오늘 저희가 데이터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상황인 거죠. 한쪽은 조금 외곽이지만 번쩍이는 새 아파트고요. 다른 한쪽은 누가 봐도 최고의 입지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자, 만약에 지금 여러분이 이 두 아파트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한다면 어디에 투자하시겠어요? 고민되시죠?
네, 바로 그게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입니다. 과연 시간이 지났을 때 어떤 선택이 더 큰 수익으로, 더 큰 가치로 돌아왔을까요? 이 답을 찾기 위해서 저희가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25년 전, 바로 1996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때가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이에요.
지금 생각하면 와, 이게 말이 되나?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1996년에는요, 강남에 있는 거의 20년 다 된 아파트랑 이제 막 지어진 1기 신도시의 새 아파트 가격이 거의 똑같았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때는 정말 팽팽한 대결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1996년에 실제로 가격이 비슷했던 아파트들을 딱 붙여서 세 번의 대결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직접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매치업입니다. 바로 그 유명한 대결이죠. 입지냐 아니면 새거냐. 과연 누가 이겼을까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 잠실주공 5단지는 이때 벌써 18년 차였고요. 학예미성은 7년 차였으니까 11년이나 더 젊었죠. 그런데 가격 보세요. 1억 4천만 원. 거의 똑같았어요. 와, 이러면 진짜 고민되겠는데요. 당시 사람들도 정말 어려웠을 겁니다. 자, 그리고 25년이 흐른 뒤의 결과입니다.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주죠. 여기 이 파란색 선, 이게 바로 잠실주공 5단지입니다. 보이세요? 시간이 흐르면서 그냥 하늘로 솟구쳐 버립니다. 두 아파트의 운명이 여기서 완전히, 완전히 갈려버린 거죠.
자, 이게 과연 우연이었을까요? 두 번째 대결을 통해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죠.
와, 이번엔 더 극적입니다. 대치동 은마 아파트, 이때가 17년 차였고요. 산본의 새 아파트는 이제 겨우 3년 차였는데 가격이 1억 5,300만 원으로 와, 완전 똑같았어요. 거의 20년 된 아파트랑 3년 된 아파트가 같은 가격이라니 믿어지세요? 결과는 뭐 예상하시겠지만 역시나였습니다. 이번에도 이 파란색 선, 은마 아파트의 상승세를 좀 보세요. 정말 무섭게 올라가죠? 다시 한번 입지의 힘이 새 아파트라는 매력을 그냥 가뿐하게 이겨버렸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대결입니다. 이번에는 1996년 당시에 가장 비쌌던 아파트들끼리의 대결이에요.
반포에 있는 19년차 아파트, 그리고 분당 서현에 있는 4년차 아파트입니다.
가격대가 좀 더 높은 시장에서도 사람들은 이 둘의 가치를 거의 비슷하게 봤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결과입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도 예외는 없었네요. 결국 세 번의 대결이 모두 똑같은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 것이라는 매력은 시간이 지나면 닳아 없어지지만 입지의 가치는 와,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강해졌다는 것. 이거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실제 사례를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데이터들이 우리한테 정확히 뭘 말해주고 있는 건지 한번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세 번의 대결에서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오래됐더라도 더 좋은 입지에 있는 아파트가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새 아파트라는 프리미엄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사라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좋은 입지라는 가치는요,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더 빛을 발한다는 거죠. 역사가 이걸 그대로 보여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과거의 교훈을 지금 오늘날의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모두 본 여러분이라면 지금 만약 2급지에 있는 신축 아파트와 1급지에 있는 구축 아파트 사이에서 골라야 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이 원리는 다른 곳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3급지 신축이랑 2급지 구축 중에서 고민한다면 어떨까요? 여기서 뭐 1급지, 2급지 이런 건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 있겠죠. 중요한 건 바로 이 생각의 틀, 이 프레임 자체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렇게 과거 데이터를 열심히 들여다보는 이유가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미래에 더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죠. 과거에 어떤 패턴이 있었는지를 이해하는 것만큼 미래를 예측하는 데 강력한 도구는 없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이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건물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입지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시간이 지나면 결국 낡아 없어질 건물인지 아니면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그 가치가 단단해지는 땅, 바로 그 입지인지 말입니다. 아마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나침반이 될 겁니다.